김수미 고혈당 쇼크로 사망 건강 경고와 예방 중요성. 최근에 전해진 충격적인 소식으로 대한민국의 많은 팬들은 유명 배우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큰 슬픔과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죽음의 원인은 고혈당 쇼크로 밝혀졌고, 이로 인해 건강관리에 대한 경각심과 예방의 중요성이 다시금 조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혈당 쇼크는 단순한 건강 악화로 설명되지 않는 더 깊은 이야기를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김수미 씨의 죽음 뒤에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김수미 씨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배우였으며 그녀의 친근한 이미지와 뛰어난 연기력은 오랫동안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런 그녀가 왜 어떻게 고혈당 쇼크로 인해 갑작스러운 심정지를 겪었는지는 많은 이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김수미 씨의 죽음은 단순한 비극으로만 치부하기엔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와 숨겨진 사연을 담고 있는 듯합니다. 그녀는 수십 년간 대중들 곁에서 따뜻한 모습으로 웃음을 주었고, 그녀의 인간미와 진솔함이 브라운관을 넘어 팬들의 마음속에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한 그녀가 갑작스럽게 사망에 이르렀다는 것은 단순히 건강 악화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충격적입니다. 고혈당 쇼크는 결코 쉽게 오지 않는다는 점에서 과연 그녀가 평소 어떤 상태였으며 무엇이 이 쇼크를 촉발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고혈당 쇼크는 일반적으로 혈당이 극도로 높아져서 체내 시스템이 이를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 발생합니다. 보통 이런 증상은 오랜 기간 동안 축적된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 혹은 극도의 피로감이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김수미 씨의 경우 대중들 앞에 항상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나타났기에 그녀의 죽음은 더욱 큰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김수미 씨가 혹시 숨겨진 건강 문제를 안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녀는 평소 건강 관리를 철저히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혈당 쇼크로 인해 심정지 상태에 이르렀다면 이는 단순한 사고가 아닌 그녀의 삶에 숨겨진 미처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또 다른 요인이 작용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고혈당 쇼크의 위험성은 특히 스트레스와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만성 스트레스는 체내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김수미 씨의 경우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인생의 절정을 누렸지만 연예계에 숨겨진 긴장감과 압박이 그녀의 몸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녀가 항상 밝은 모습으로 팬들을 만났던 이유가 그녀가 그 뒤에 숨겨진 피로와 긴장을 이겨내기 위한 방법이었는지 모릅니다. 또한 팬들이 보지 못한 김수미 씨의 개인적 감정과 그녀가 느꼈을 내면의 갈등이 고혈당 쇼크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삶의 밝은 면을 무대 위에서 보여주던 그녀가 무대 밖에서는 또 다른 모습과 싸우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연예계에서 늘 주목을 받으며 사생활을 지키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녀가 느꼈을 압박과 스트레스는 평소 건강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 볼 때 김수미 씨의 죽음은 우리에게 더 큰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단순한 사건을 넘어 일상 속의 작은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위험을 일깨워줍니다. 고혈당 쇼크는 체내의 포도당이 과다하게 축적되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평소 혈당 조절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서 발생할 수 있는 현상으로 인슐린의 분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몸이 인슐린에 대한 저항을 일으킬 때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여 의식불명, 심정지 등의 치명적인 상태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김수미 씨의 경우 고혈당 쇼크가 발생한 상황이 다소 의문을 남깁니다. 평소 철저한 건강관리와 규칙적인 생활을 이어온 그녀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스트레스와 심리적 요인들. 김수미 씨는 그녀의 방송과 연기 활동에서 특유의 유쾌함과 활기를 보였지만 모든 사람이 그녀의 삶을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녀가 겪었을지도 모를 개인적 스트레스나 감정적 요인이 고혈당 수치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체내 코티솔 수치를 증가시키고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결과를 초래하여 혈당 수치 상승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녀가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아왔고 이를 제대로 해소하지 못했다면 이것이 고혈당 쇼크로 이어지는 도화선이 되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건강 경고는 단순히 신체의 이상을 알리는 역할을 넘어 생활 습관과 정신 상태를 재점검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김수미 씨의 사망 소식이 알려지면서 많은 팬들이 건강관리와 스트레스 조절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과연 그녀만의 고통스러운 경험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경고였을까요? 최근 현대인들은 늘어나는 일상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습관, 그리고 정신적 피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김수미 씨의 사망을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녀가 남긴 마지막 유산일지도 모릅니다. 김수미 씨의 죽음이 우리에게 던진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규칙적인 건강검진과 혈당 조절의 중요성, 스트레스 관리의 필요성, 그리고 주변인들의 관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합니다. 고혈당 쇼크와 같은 치명적인 상황은 언제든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선 평소 자신의 건강 상태를 세심하게 살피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수미 씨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작품, 그녀의 열정, 그리고 그녀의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우리들은 그녀의 죽음을 단순한 사건으로 넘기지 말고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교훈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녀가 남긴 메시지는 단순히 고혈당 쇼크를 넘어섭니다. 그녀의 사망은 건강관리의 필요성을 우리에게 각인시키며 일상 속에서 건강을 지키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할 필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망 소식을 통해 많은 이들이 건강관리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되었으며 앞으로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언론과 대중은 큰 충격을 받았으며 다양한 반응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녀의 죽음에 대해 많은 언론은 의문을 제기하며 예상치 못한 사건에 대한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수미 씨가 평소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며 활동해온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이러한 죽음의 원인이 과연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언론은 김수미 씨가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배우였으며 갑작스러운 죽음이 단순한 건강 악화 이상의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몇몇 매체는 김수미 씨의 사망이 단지 건강 문제로만 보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이 많다며 고혈당 쇼크가 정말 그녀의 죽음의 유일한 원인인지에 대해 의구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언론은 김수미 씨가 대중 앞에서 밝은 모습을 유지해왔지만 그녀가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겪었을 스트레스와 개인적인 고민이 고혈당 쇼크로 이어졌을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의 압박과 스트레스가 신체에 큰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는 점에 대해 여러 매체가 재조명하고 있으며 그녀가 평소 어떤 스트레스를 안고 있었는지에 대한 탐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언론은 김수미 씨의 사망이 단순히 개인적 비극에 그치지 않고 현대인들에게 중요한 경고를 던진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건강관리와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번 사건이 우리 사회에 새로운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계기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평소 건강한 모습으로 알려진 김수미 씨가 갑작스럽게 고혈당 쇼크로 사망했다는 점에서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대해 많은 팬들은 큰 슬픔을 표하며 그녀의 업적을 회상하고 있지만 동시에 사망의 진짜 원인에 대한 다양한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겪었을 숨겨진 고통이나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개인적인 건강 문제를 예측하며 단순한 고혈당 쇼크로 설명하기에는 석연치 않다는 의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몇몇 언론은 김수미 씨가 연예계에서 오랜 시간 동안 강한 이미지로 활약해왔지만 그녀가 감내해온 압박과 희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방송과 드라마에서 밝고 당찬 모습을 보여왔지만 실제로는 대중의 기대와 스케줄의 압박 속에서 겪었을 스트레스가 치명적인 건강 악화로 이어졌을 가능성을 지적하며 그녀의 삶 이면에 대해 깊이 있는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김수미 씨의 사망은 단순한 연예인의 죽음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건강관리와 스트레스 해소의 필요성을 일깨우는 경고 신호가 되고 있습니다.